네, 드디어 2탄이 돌아왔는데요. 이번에 이렇게 먹기 도전. 하지만 이 음식을 모두 먹고 싶다면 마지막에 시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걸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나요? 한 5개 해요. 추천을 통해서 5분들께 짜파게티를 보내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하지만 식는 차가운 걸 싫어한다면 바로 이편한 세상 5단지로 와주세요. 3, 4 유치원 가까운데 이편한 세상 5단지로 와주세요. 그리고 몇 개월까지 하냐면 5월부터 다다음 주 5월까지, 다다음 주까지 시작할, 다다음 주까지. 자, 추천을 통해 보내드리는 요일은 목요일이랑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이 안 되겠죠?
그럼 월화수목 다 하는 거야?
월화수목 금토일 다 하겠습니다. 그냥 다다음 주까지 이벤트입니다. 다음엔 더 신나는 이벤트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